100만원이 1000만원이 되었습니다. 아니, 이건 코인이 아닙니다. 바로 삼양식품 주식입니다. 지난 2년간 무려 1324% 상승. 도대체 라면 회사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? 전 세계가 열광하는 K푸드, 그 중심에 서 있는 기업들의 주가가 폭발하고 있습니다. 오늘 삼양식품의 성공 비밀을 파헤치고 다음 대박 식품주를 찾아보겠습니다. 숫자부터 보겠습니다. 2024년 매출 1조 7천억, 작년보다 45% 폭증, 영업이익은 더 충격적입니다. 무려 133% 급증. 비결은 단 하나, 해외였습니다. 현재 매출의 77%가 해외에서 나옵니다. 한국 라면 수출의 절반을 삼양 혼자 담당하고 있죠. 불닭볶음면 하나로 전 세계를 정복한 겁니다. 미국, 유럽 할 것 없이 매장에서 품절대란. 이게 바로 K푸드의 파워입니다. 첫 번째 주목주, 농심입니다. 국내 라면 시장 50% 점유율의 절대 강자. 신라면으로 이미 해외 진출 성공. 올해 상반기 영업이익만 무려 204% 폭등했습니다. 삼양식품의 뒤를 바짝 추격 중이죠. 두 번째는 오뚜기입니다. 국내 2위 라면 회사인데 주가는 아직 조용합니다. 왜일까요? 해외 매출이 고작 9%거든요. 하지만 변화가 시작됐습니다. 방탄소년단 진을 모델로 글로벌 마케팅 시작. 만약 해외 진출에 성공한다면 상상해보세요. 삼양식품의 초기 모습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대상입니다. 종가집 김치로 유명한 이 회사, 사실 글로벌 발효기술의 선두주자입니다. 김치, 고추장, 된장. 한국 전통 발효식품이 전 세계적으로 뜨고 있어요. 이미 해외 매출 비중이 상당한 수준입니다. 마지막은 크라운제과, 조리퐁, 크라운산도의 그 회사 맞습니다. 과거 부도 위기까지 갔던 회사가 완전히 재기했습니다. 36년 만에 새 공장까지 지었어요. 아직 해외 진출은 미미하지만 재무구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그럼 어떤 기준으로 투자해야 할까요? 첫째, 해외 매출 비중을 보세요. 둘째, K푸드 트렌드 수혜 정도. 셋째, 브랜드 파워의 글로벌 확장성. 이 세 가지만 체크하면 됩니다. 삼양식품이 증명했듯이 해외로 나간 K푸드 기업들의 성장은 폭발적입니다. 하지만 주의하세요. 모든 식품주가 삼양식품이 될 수는 없습니다. 원자재 가격 상승, 환율 리스크, 그리고 무엇보다 한류 열풍의 지속성. 이 모든 걸 고려해야 합니다. 삼양식품의 10배 상승은 우연이 아닙니다. K푸드라는 메가트렌드를 정확히 읽은 결과죠. 지금 우리 눈앞에 제2의 삼양식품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농심일까요? 오뚜기일까요? 아니면 대상일까요? 정답은 여러분이 찾으셔야 합니다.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. K푸드의 시대는 이제 시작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는 더 강력한 투자 아이디어로 찾아오겠습니다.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른다는 점 잊지 마세요.